인생이 마치 운동 경기 같다. 모든 경기에는 제한이 있고 모든 경기에는 심판이 있다. 이 두 가지가 인생과 너무 닮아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경기가 끝났다 하면은 경기를 접을 줄도 알아야 되고, 마지막 심판이 휘슬 불 때까지 끝난 것이 끝난 게 아니라는 것은 심판자가 끝났다고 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칠십오 편은 하나님이 끝내시는 그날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이 우리의 수고를 칭찬하시기도 하고 엄중한 심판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심판이 엄중한데도 왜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까? 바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작을 나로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엄중하고 두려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시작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시작을 하는 사람은 마지막도 아는 것이죠. 오늘 시편 칠십오 편 아삽이라고 하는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선포하는데요. 먼저 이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내가 하나님 당신이 정한 기약의 이름에 당신께서 바르게 심판하시, 바르게라는 건 올바르게, 아주 빈틈없이 하나님 그렇게 심판하시는데 땅과 그 모든 주민, 그곳에 있는 사람이 심판대 앞에서 소멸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아삽의 첫 번째 고백이 뭐죠? 주의 말씀이, 주의 말씀이. 왜 아삽은 그분이 모든 땅의 주인이시고 시간의 시작인 것을 믿었냐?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 말씀하셨냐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이 모든 심판의 기준이고 그 말씀이야말로 나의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경험과 나의 이성이나 지식, 나의 판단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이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잃어버린 자가 있어요. 이 자를 가리켜서 오만한 자들, 악인들의 뿔은 뭘까요? 하나님이 인생을 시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어딨냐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악인들은 자기의 명예를 자랑합니다. 자기의 건강을 자랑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잃어버리는 이 인생들을 향해서 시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이여, 여호와의 손에 너로 인한 너가 지은 분노의 포도주가 담긴 잔이 있어 그것이 거품을 일게 하는도다. 그가 그를 쏟으시면, 그걸 쏟으시면 너는 그 분노의 포도주를 찌꺼기까지 다 마셔야 할 것이다. 너가 그것을 마지막 때는 다 찌꺼기까지 마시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지, 얼마나 무서운지를, 엄중한지를 말씀하고 있고요. 오늘 시인은 뭐라고 하죠? 우리가 감사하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진정 감사함, 이 땅에 두려움이 오고 심판의 모습들이 보이고 그날이 가까운 것 같고, 그러한 가운데 악인들은 여전히 자기의 뿔을 세우고 있는 때에 어떻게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다라고 할 수 있을까? 그 이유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내가 주께 가까이함이 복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두려움이 있지만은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는 마음이에요. 주께 가까이함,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 어려운 때에 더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그 어려운 때에 오히려 그 믿음을 지키는 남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이 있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에스더 같은 여인이 있고, 그 어려운 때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들, 그 어려운 때에 성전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렇게 믿음을 가진 자들이 있다는 것을 시인은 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전파하는 자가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사는 자가 되십시오. 간혹 우리 믿음의 선배, 그 어려운 전쟁의 때를 어떻게 겪으셨어요? 그러면 얘기하십니다. 살아냈지. 그 어려운 가난한 시절을 어떻게 살아가셨어요? 살아냈지, 살아냈지. 이렇게 전쟁이 많고 이렇게 배고픔이 많았던 나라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버려진 나라라고 생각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들어오면서 살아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냈고, 교회를 세웠고, 십자가를 세웠고, 믿음의 가정을 세웠고, 자녀들을 교육시켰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는 이 말씀 가운데 고난받지 않은 때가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오늘 우리까지 오는 이유는 살아낸 하나님의 자녀들의 사람들, 그분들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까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멈추실 것이고, 하나님이 성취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